안녕하세요, 디어콩이 여러분들. 오늘은 일자 평면 짧은뜨기 스킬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배워주시면 굉장히 유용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요거 꼭 배워가시고요. 자, 여기에 장점이 있습니다. 일단 이렇게 보시면은 짧은뜨기가 일자 라인으로 쭉 패턴이 고르고 깔끔하게 올라가는 특징이 있어요. 자, 그리고 양 옆선을 보시면은 옆선도 굉장히 깔끔하게 이렇게 쭉 올라가는 패턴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특징은요, 얘네들은 약간 겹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튼튼하게 편물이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지금 살짝 메탈릭한 실로 떠봤는데, 그래서 굉장히 튼튼해요. 이게 어느 정도 강도냐면은 그 캔버스, 여러분들 가방 뜰 때 바닥으로 사용하는 그 플라스틱 캔버스보다도 더 튼튼한 이런 녀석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활용하실 때는 뭐 가방, 뭐 코스터, 매트, 벨트 여러 가지 뭐 다 뜨실 수 있겠지만 가방 바닥 보완용으로 또 뜨실 때도 상당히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스킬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일자 평면 짧은뜨기 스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패턴에 사용할 코바늘은 3.5mm 요코가 되겠습니다. 고리를 먼저 잡아주세요. 첫 사슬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길이만큼 뜨시면 되겠습니다. 홀짝수 상관없습니다. 그냥 원하시는 길이만큼 사슬을 먼저 떠주세요. 저는 10개를 떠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원하시는 길이만큼 사슬을 다 뜨셨으면 기둥사슬 한 개를 더 떠주세요. 자, 끝에서 두 번째 코에 짧은뜨기 넣어주세요. 자, 첫 번째 코가 되겠습니다. 전부 다 짧은뜨기 한 개씩 넣어주시면 되고요. 사슬 10개로 시작했기 때문에 총 10코의 짧은뜨기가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10번째 짧은뜨기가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단은 빼뜨기 단이 되겠습니다. 기둥사슬 1개, 그리고 턴해주세요. 자, 이 사슬은요, 첫 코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라고 카운팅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사슬 뜬 자리에는 코를 뜨지 않습니다. 하나, 두 번째 코에 코바늘 넣어서 자, 두 줄 밑으로 들어가죠. 빼뜨기 해주세요. 자, 그래서 첫 사슬부터 같이 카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슬 한 개 만들어준 거 한 개, 자, 지금 뜬 거 둘, 자, 옆에 코 셋, 옆에 코 넷, 옆에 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9개를 뜨셨으면은 보통은 바로 옆에다가 10번째 마지막 코를 뜨는데요. 자, 여기다 뜨지 않습니다. 요 코, V라인 마지막 코 보이시죠? 요 V라인의 옆에 라인. 자, 살짝 밑에. 자, 요 옆에 라인에 두 줄 걸어 주셔야 돼요. 이게 약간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자, 밑에 쪽에 두 줄. 자, 이게 좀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요 마지막 코에, 첫 단은 요 마지막 코에다가 걸으셔도 되겠습니다. 편의상 그렇게 하셔도 돼요. 자, 요 밑에 옆에 라인에 두 줄 걸어서 마지막 10번째 빼뜨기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단 넘어가 볼게요. 사슬 하나 턴해주세요. 자, 이번에는 다시 한번 짧은뜨기 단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가장 첫 번째 짧은뜨기가 여기 있어요. 자, 지금 살짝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첫 번째 짧은뜨기 V라인이 보이실 거예요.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자, 요 사이로 코바늘을 넣어주세요. 자, 요 V라인의 중앙에다가 들어가시면서, 자, 뒤쪽에 보시면 요게 첫 번째 코인데요. 여기 또 V라인이 이렇게 있습니다. 내가 보는 방향에서 V라인. 자, 요 중앙으로 이렇게 두 줄 사이로 코바늘이 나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줄 감아 빼고, 자, 요 높이까지 감아 빼시면은 그대로 짧은뜨기. 자, 요게 첫 번째 짧은뜨기가 되겠습니다. 자, 옆에 코도 여기 V라인 중앙으로 들어가서, 자, 뒤에 보시면은 여기 V라인이 또 있죠? 바로 같은 코예요. 같은 코 뒷면 두 줄 사이로 이렇게 나오셔야 돼요. 자, 줄 감아 빼고 그대로 짧은뜨기. 자, 옆에 코도 V라인 중앙으로 들어가서, 자, 뒷면 정확하게 보여드릴게요. 뒷면도 여기 보시면은 V라인이 있습니다. 자, 요 사이로 코바늘이 통과해야 돼요. 이렇게 두 줄 사이로 통과해서 줄 감아 빼고, 네, 짧은뜨기. 자, 옆에 코 V라인 사이로 들어가서, 자, 뒤에 잘 통과해 주셔야 돼요. 뒤에 여기 V라인 이렇게 있어요. 요 사이로 코바늘 넣어서 감아 빼고 그대로 짧은뜨기. 자, 옆에 코도 V라인 사이로 들어가서 뒤에도 V라인 사이로 나와서 줄 감아 빼고 짧은뜨기. 자, 카운팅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옆에 코 여기죠? V라인 사이로 들어가서 뒤에도 V라인 사이로. 자, 옆에 코 V라인 사이로 들어가서 감아 빼고 짧은뜨기. 자, 옆에 코 V라인 사이로 들어가서 뒤에도 두 줄 사이로 나와서 짧은뜨기.
자, 옆에 코 아홉 번째 코죠. V라인 사이로 들어가서 뒤에 두 줄 사이로 나와서 짧은뜨기. 자, 이제 마지막 10번째 코가 남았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그대로 V라인 이렇게 보여요. 자, 중앙으로 들어가시되, 자, 요 옆에 라인 두 줄 걸쳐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자, V라인 중앙 들어가서, 자, 끝에 옆 라인 두 줄 걸쳐서 줄 감아 빼고 그대로 짧은뜨기. 자, 이렇게 해서 총 10코가 나왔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제 반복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슬 하나, 턴. 자, 사슬 한 개 하나로 카운팅을 해주시고 첫 코 뜨지 않습니다. 두 번째 코에 넣어서 빼뜨기. 자, 옆에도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9개의 빼뜨기를 하셨으면은 옆에다 빼뜨기 안 하고 옆 라인에다 하셔야 돼요. 자, 옆 라인에 두 줄 걸쳐서 10번째 빼뜨기. 자, 사슬 하나, 턴. 자, 이번에는 짧은뜨기 라인이 되겠죠? 자, 밑에 보이는 V라인 중앙으로 들어가서, 자, 뒷면에도 V라인 사이로 나와줘야 돼요. 첫 번째 짧은뜨기. 자, 옆에 코 V라인 사이로 들어가서, 자, 두 줄 사이로 코바늘이 나왔죠? 짧은뜨기. 자, 옆에 코도 V라인 사이로 들어가서 짧은뜨기. 자, 세 코죠. 카운팅 하면서 가볼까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아홉 번째 코, 아홉, 자, 10번째 코는 자, 이 V라인 사이로 들어가시되 자, 옆면에 두 줄 걸쳐서 마지막 10번째 짧은뜨기. 자, 이렇게 해서 10코가 끝났어요. 자, 반복하시면 돼요. 사슬 하나, 턴, 첫 코 자리 뜨지 않고 요거 하나로 카운팅 하시고 둘, <clears throat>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9개 뜨시고 나시면 여기 말고 옆 라인에 두 줄 걸쳐서 10번째 빼뜨기, 사슬 하나, 턴, 다시 짧은뜨기. 자, 첫 코 자리 V라인 들어가서 자, 뒤에 면에도 라인이 이렇게 두 개 있어요. 하나, 둘 사이로 나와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아홉, 마지막 자, V라인 옆 라인으로 들어가서 두 줄 걸치고 열. 자, 이제 패턴을 이제 아시겠죠? 짧은뜨기 한 단, 그 다음에 턴에서 사슬 하나, 두 번째 코부터 또 빼뜨기 쭉 가고 사슬 하나, 짧은뜨기 쭉 가고. 자, 요런 패턴이 되겠습니다. 반복하시면은 자, 요렇게 예쁜 튼튼한 녀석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일자 평면 짧은뜨기 스킬 배워봤는데요. 요거 뜨실 때 유의점 두 가지 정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이 요 짧은뜨기 라인 오실 때요, 쭉 오시다가 마지막 코를 요 옆 라인 두 줄을 걸쳐서 뜨게 돼 있죠. 자, 요 마지막 코는 살짝 타이트하게 떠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야지 여기 중앙이 요렇게, 요 끝에 보이시죠? 요 벌어진 거. 요렇게 많이 벌어지는 일이 없겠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짧은뜨기 쭉 오던 텐션보다는 마지막 코를 조금 더 타이트하게 떠준다. 이렇게 기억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제가 좀 타이트하게 뜨려고 노력을 했던 라인이에요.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 지금 짧은뜨기 V라인들이 쫙 일렬로 고르게 잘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짧은뜨기 뜨실 때 요 선들, 요 두 개의 선이 꼬이지 않도록 유념하시면서 떠주셔야지 예쁘게 잘 나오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유용하게 잘 사용하시고요. 제가 다음 영상이 그 모임용, 외출용 그 메쉬백이에요. 거기 바닥 보완용으로 요거를 뜰 거예요. 그래서 한번 또 여러분들 메쉬백 하시면서 또 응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 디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해피 crochet. 안녕. <laughs>